자취생 필수템, 주방이 없어도 요리된다. 인덕션 레인지 탑삼. 테팔 비테스 인덕션 레인지 십구는 실용성과 세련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최대 이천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요리가 가능해 바쁜 현대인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용기감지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중량으로 이동이 간편해 주방 인테리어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단순 배송 방식이라 설치 걱정도 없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만족스러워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추천합니다. 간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요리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코코라이프 십구 하이라이트 전기레인지는 주방의 진정한 히어로입니다. 이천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조리가 가능하며 세라믹 글라스 상판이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요리할 때 완벽한 열을 유지할 수 있어요. 설치도 간편하여 자가 설치가 가능하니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이 제품은 주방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편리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코코라이프 전기레인지를 꼭 추천드립니다. 듀플렉스 쉐프리 하이라이트 전기레인지 십구는 작은 공간에서도 큰 만족을 선사하는 제품입니다. 이천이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 덕분에 빠르고 효율적으로 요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섬세한 요리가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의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집니다. 크기가 아담해 이동이 용이하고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